이충희 천구백팔십육 년 세계 선수권 대회 한 경기 최고 사십오 득점하며 금메달 획득.
와, 금메달.
아시아 선수 최초로 엔비에이에서 러브콜.
오, 최초로?
아니 nba 선수가 될 뻔했는데 왜 안 가셨어요?
팔십육 년도 때인데요.
네.
팔십육 년도 뭐가 있었냐면 서울 아시안 게임이 있었어요.
아시안 게임.
그리고 이제 팔십이 년도에 금메달을 땄기 때문에
팔십팔 년?
음.
팔십 년도 서울 아시안 게임은 우리가 이제 홈이니까.
자국이니까 우리가 홈 게이트니까.
예, 그러니까 이 연패를 할 수 있다. 이게 이 연패가 또 농구로서는 또 최초고.
음.
그리고 또 제가 그 당시에 뭐가 걸렸냐면 금메달을 땄기 때문에 그, 그 특례로 해가지고 군대를 면제를 받았어요.
구나 이거. 음. 네네네.
어.
어.
그래서 그 오 년 동안 묶여있기 때문에.
아, 그런 게 있군요.
어.
예, 근데 지금 같으면 아마 다 풀, 풀어졌을 거예요. 근데 아니요.
어. nba 갔으면 그 당시에
아니 그때는 지금 이충희 선수가 돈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계약금을.
어.
다 내고 가야 되는데 가까이.
경기 이충희 선수 때문에 경기 중에 난투극이 벌어졌던 적도 있었어요?
너무 심한 반칙을 해가지고 팔꿈치를 때리고 도망가다가 잡혀가지고 대판 싸웠다면서요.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그 좀 막 귀찮게 하고 막 그런 적이 있어요.
음.
음.
뭐 옷 잡아당기고 뭐 아니면 뭐 이렇게 얼, 얼굴에다 침 뱉고 막 예, 예.
반칙. 어. 얼굴에 침도 뱉는다면서요? 점프하면서.
글쎄.
아, 근데 그 필리핀 선수는 심판이 안 볼 때 합니다.
어.
한국 선수 이제 열받으니까 심판이 있는데 억울해다 침 뱉었어요.
음.
그 퇴장이죠.
아우, 그런 거 안 되지.
그렇지. 어.
이, 아, 페이스 말린 거지.
음. 선수들의 본인들의 노하우, 반칙 요령 같은 거 뭐 있습니까?
있죠.
저, 저는 파울을 많이 당하는 편이어서요.
나만의 반칙 노하우. 아.
아, 이미지 관리 때문에.
저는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국가대항전을 하면 제일 좀 그래도 좀 그 좀 경기하기 좀 싫었던 게 그 땀 냄새가 정말 지독하거든요, 그 친구들.
소녀 팬이 있잖아. 어디 반칙을 해. 응.
어.
그런데 특히 이제 겨드랑이가 손에 들어갈 때가 있어요. 이제 한번 이렇게 수비하다가 이렇게 뚝 한번 들어갔다 나오면 야, 이거 정말 맡아보지 않은 사람들은 모릅니다.
그렇겠지.
이 냄새가.
야, 진, 그게 진국이죠, 진국.
맞아, 이.
근데요, 이게 그 다음 날까지 안 없어져요. 이게 씻어도 안 없어져요.
일종, 일종의 홍어 비슷한 냄새 나죠?
정말. 아, 그렇죠. 아,
내가 알고 있던 선수 중에 가장 더러웠던 선수는
더럽다는 얘기는 뭐 페어, 그 페어플레이를 안 한다는 얘기인가요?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매너도 그럴 수 있고 경기 끝나고 샤워도 잘 안 하고 뭐
어.
저보다 한 삼 년 연배 되시는 분인데 그 선배님은 꼭 요걸로 이게 목침을 놨어요.
<laughs> 아유, 그게 뭐야.
아, 근데 수비를 하면서
어, 어.
예.
이렇게 하면서 지나가서 탁 칩니다, 여기를.
어, 어, 어.
그러면 한 오 분
어우, 뭐
숨이 탁 막히겠네요?
동안은 숨 막 킥킥댑니다. 아주 강하지도 않게 지나가는 거 툭 갖다 대는데 아, 이건 기술이 대단했죠.
어, 요령이네요, 그것도.
하루에 천 번씩 연습한 거 아니야?
아니 근데 감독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하루에 천 번?
감독님.
아, 우린 그러지도 않.
쉰 연습을 안 하고? 이충희 감독님.
저는 이제 그 거의 후배들이에요.
후배들.
어.
예, 후배들이 이제, 이제 신경전 때문에 반말도 하고.
아, 그래요? 어.
충이야, 인마, 충이야, 충이야. 어휴. 둘 다 퇴장! 이렇게 되는 거지.
본인.
까마미 이렇게 지시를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렇죠.
음, 너는 골보담도 그 마크나 해라, 그거나 해라.
이 친구를 막아라. 어.
어.
감정 상하게 만들어가지고 동시에 퇴장시킨다든지
아.
오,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런. 예.
그러니까 저는 약간 냄새에 민감하거든요.
<laughs> 어, 용병.
피부가 다른 선수예요. 용병 선수인데, 근데 이 친구가 운동 끝나면 선수로 샤워하고 밥을 먹는데 이 친구는 안 씻고 유니폼 그냥 그대로 말려요.
어. 안 씻는구나. 어.
아유.
완전 진국이다.
그 다음 날 때까지 또 똑같은 유니폼 입고 나오고.
아, 아이고, 아이고. 그런 게 있군요.
아, 냄새가 배어 있어서요.
지저분한 선수. 네.
예, 예, 샤워 안 하는 선수.
용병이랍니다.
음, 선수들 중에서 가장 짠돌이라고 생각하는 선수는 누가 있었을까요?
실명을 얘기하면 좀 그렇고요.
어, 어,
지금 현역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는 분인데 선배인데, 아, 그분한테 아직까지 밥을 한번 못 얻어먹어서
어. 어. 아, 그래요?
눈띵.
밥을 못 먹어도 술도
밥을 한번 얻어먹고 싶은 게.
아, 문경은이에요, 문경은.
어.
와, 이렇게. 아, 문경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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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음. 어, 문경은 선수가
아우,
예.
짜군요.
잘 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니 너 그러다 이제 기- 저 지원이 혼나면 어떡하라 그래?
아니지.
천구백구십사 년도 농구대잔치의 대이변 실업팀 무찌르고 우지원이 대학 최초 대학 우승 견인, 경기 우승을 지켜보던 소녀 팬들을 실신까지의 충격. 이게 거의 기적이었다 뭐 그러는 거 아니에요?
기적이죠. 기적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음.
예.
점프 됐습니다. 문경은 석점 슛 성공합니다. 자, 드러냈습니다. 네. 슛 골이 골이 연세대학이 구십사 대 구십이로 역전승을 가진 가운데 경기 끝났습니다.
강팀이라고 할 수 있는 선배님들이 이제 기아자동차 그때 당시에 허재, 김유택, 뭐 한기범, 강동희 이런 선배님
네.
음,
스타가 다
쟁쟁한 분들을
맞아요,
있네. 진짜 기가
예,
맞아요.
와.
사 강에서 만났어요.
사 강에서 만났어요?
사 강에서
어,
예.
만났는데 정말 그날 저희도 경기를 잘한 거예요.
예.
선배님들이 저희한테 좀 말린 거죠, 쉽게 말하면 경기에.
응.
그래서 이제 박빙의 승부를 가다가 일 점 구 초였어요, 그때.
일 점
어, 일 점 구
일
구 초.
초.
점 구 초인데 저희 공이었는데, 예, 그거를 이제 김훈 선수가
마지막 지고 있지만 마지막 상대 공격.
네.
저희 팀에서 가장 느린 선수거든요.
느린 선수가.
마지막에 김훈 선수가 볼을 잡았어요.
응.
어.
가장 느린, 어떻게 우연치 않게.
<laughs>
그런데
왜냐면 그쪽은 마크 안 하니까, 마크를 안
거긴
예, 거, 허점을 노린
하니까. 어,
쟤 느리니까 막 하지
거죠.
어, 어.
마! 이쪽에서 막 해.
어.
응.
예, 근데 이제
<laughs> 일단 우전도 집중 마크 했을
응. 네.
뭐 다른 선, 다른 선수 다 많았는데 김훈
거고, 네.
응.
선수가 딱 빈 거예요.
어.
김훈 선수 마지막 골 넣으면서 버저비터가 되면서
어허.
아.
저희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기아, 기아자동차를 예, 이겼죠.
그 느린 부가. 예. 우와! 지금부터는 오엑스 퀴즈도 아니고 솔직하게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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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솔직히 아직도 내가 잘생겼다고 생각한다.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에이.
아니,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살란 얘기예요?
그거 왜 살아?
김동광 우리 전설께서 거울 보면서 아, 아직도 나 김동광 죽지 않았어 막 그러실 것 같은데.
아, 예. 그러진 않아요. 이제 뭐 나이가 돼서 이제 조금씩 이제 피부도 늘어나기 시작하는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그 샤워하고 그 거울 앞에서 뭐 이거 하고 머리 만지는 삼십 분 이상 걸려요.
네.
여자분들.
그러니까 여, 여자들도 한 이십 분이면 끝나는데 남자분들이 삼십 분.
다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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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씻고 나왔어.
아, 반대로 그쪽에서 아, 여보 뭐해 빨리 나와. 잠깐만 있어봐.
아니요.
이런 식이네요, 그 집은.
머리를 해야지, 머리를.
어.
아니 원래 샤워, 운동 끝나고 샤워를 하잖아요.
네.
감독님 계시면 선수들 불이 나게 나가요.
어.
대충 닦지도 않고.
<laughs>
감독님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감독님 딱 그 몸을 보면요.
어, 키가 죽어가지고.
어.
이십 대 몸이에요, 이십 대 몸.
에이, 에이.
이 가슴하고요, 이, 이 몸 구조가 아
아직도 식스팩이 있은 모양이네.
아니, 아니.
선수들 어, 안 게임 안 돼요.
그냥 본인은 X를 들었지만은 이제 이런 얘기가 당연히 나올 거를 이제 예상하고.
어. 그렇죠.
어, 내가 얘기를 안 해도 X를.
어떻게 보면 이제 고단이죠.
어, 그렇죠.
네. 네. 네.
고단수십니다. 네.
이거 재밌는 것 같아요.
네.
나는 농구할 때 멋있게 보이려고 의식하다가 슛을 놓친 적이 제법 있다.
이 세 분은 좀 그런 경우가 있지 않았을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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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무래도 멋있게 보이려다가 의식하다가 어, 슛, 둘, 셋.
이 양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 둘, 셋!
어,
우지원 선수는 소녀팬 의식하다가.
아 근데 저는 사실 머리가 단정해야 돼요.
어, 머리.
예.
어, 아, 땀 날 텐데?
어.
이, 이 머리가 이 눈에 찔리거나 눈 시야에 들어오면 슛 쏠 때 방해되는, 그러니까 신경 쓰이니까 아예 딱
어, 그렇지.
응.
머리를 딱 고정시키고 해야 돼요. 근데 어느 날인가 젤이 없어서 조금밖에 안 쓴 거예요, 제가.
음. 어, 어.
<laughs> 이렇게 하다가 볼 맞다가 머리 한번 맞은 적이 있고, 내려온 거 흘려, 올리다가 이제 예, 볼 맞은 적도
아. 머리 스타일 우리가.
어.
있고.
이 세 분 진짜 오빠 부대를 이끈 이 꽃미남 농구 선수들이었잖아요.
네네. 음.
이분들이 얼마나 전설적인 인기를 누렸는지 알아보는 인기 검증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질문을 드리면 해당하는 단어를 요 칠판이 밑에 있으니까 예, 칠판에 차례로 적어주시면서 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음. 내 인기는 이 단어 하나면 충분하다. 이 정도면 내 인기는 충분히 증명이 되는 거야. 자, 과연 어떻게 쓰실지. 음. 음.
어, 열심히 쓰고 진짜 어, 이런 모습 참 처음 보네요.
어, 그러게요. 다 쓰셨는데. 또 우리 김, 김동관 감독님, 오렌지 주스라고 쓰셨네요.
네.
예.
오렌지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하고 인기하고 무슨 어떤 연관이 있습니까?
김동광 감독님이 형 선수로 뛸 때도 오빠 부대는 있었죠.
제 때가 최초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예.
음, 그렇죠.
절정은 우지원 선수 때가 아닌가 싶은데.
절정이었죠. 어.
예, 근데 저희 때도 이제 그 시합이 끝나고 나오면은 오렌지 주스 캔 같은 걸 갖고 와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이렇게 줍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제 그게 그러니까 땀 많이 흘리고 그랬으니까 오빠 이거 드십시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칠십 년대. 음.
음, 그때만 해도 아무래도 그 팬들이 약간 소극적인 게 많아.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지금처럼 적극적이지 못하고.
우리 이충희 감독은 아이 참.
아, 저 뭐야.
왜 잘 나가다가 왜 네, 최란 씨 부인.
아. 아니, 요즘에 뭐 사고 치신 거 있으세요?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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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무슨 설명이 필요합니까?
예.
아니, 본인 얘기해 보세요, 한번.
<laughs> 아니 그리고 새를 새를 무슨 새입니까 이게?
날 샜다는 얘기죠.
아니,
요즘 죄를 많이 짓고 사는
네, 그렇죠.
그러게 말이에요.
것 같은데.
요즘 뭐 사업 하나 벌리세요?
왜냐면 아니 그 당시에는 뭐 연예인하고 이렇게 뭐 연애를 한다 이런 게 굉장히 시, 그 어려웠어요.
음.
어, 또 잘 나가는 여배우셨고.
그래서 뭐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저 그 데이트할 때도 몰래 어떤 이렇게 차 안에서 좀 하고 그 뭐 카페 같은 데 저 구석에 가서 이제 앉아서 뭐 한두 시간 얘기하고 헤어지고 뭐 이런 거였기 때문에
어. 하셨죠.
그때 농구장에도 많이 와서 데이트했겠네요?
어, 그때 많이 오셨죠.
어 이제 공식화가 된 다음에요.
그렇죠.
예.
네, 네.
음,
어, 그 전에는 뭐 예, 예.
그때 카메라 많이 잡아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요. 어.
음, 아, 그래.
두 분은 저 혹시 여, 여자 연예인들이 대시했던 적 없습니까?
어, 갑자기 표정이.
여자 연예인이 대시한 적 없습니다.
아, 형 얘기해 빨리.
우리 우지원 선수는 지금 하의 실종, 유유 팬들이 그냥 바지를 벗겼어요?
아, 바지를, 바지를 그냥 예라 이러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바지를 아직도 이제 그게 의도적인 건지 아니면 뭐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저희가 이제 경기 끝나면 유니폼이 젖잖아요.
네.
그러면 안에 이제 갈아입을 옷을 갖고 입고 그다음에 다시 추리닝을 입어요. 근데 제가 깜빡하고 그날 갈아입으러서 안 갖고 온 거예요.
어, 그럼 그냥 유니폼, 유니폼만 입고 있네?
그래서 아, 추리, 추리닝만 입은 거죠.
추리닝만 입는 거죠.
어, 네네. 네.
선수들 그 그때 유행했던 게 이제 단추로 된 바지만 풀으면 나가 경기에 투입될 수 있는 그런 옷이었어요.
아, 그렇죠. 추리닝이지만은, 네.
예. 근데 그 옷이었는데 경기장에서 버스 있는 데까지 한, 한 백 미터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거기 뛰어 그래서 이제 한 열 몇 명 선수들이 다 뛰는데 저를 딱 잡은 거예요.
음. 네.
잡았는데 저는 뛰는 상황이었고 그 친구는 잡은 상태니까 바지가 두두두두 하면 다 빠진 거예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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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밑에만 이렇게 걸려 있고.
어,
어,
그러니까 갑자기 머리가 쭉 서면서 이거를 만약에 노출이 되면 그냥 다 공개가 되는 건데.
어, 어, 어,
근데 다행히도 그 상의 옷이 그때 당시 또 길어서 엉덩이까지 좀 가리는 옷이었어요.
아, 요즘 이, 이, 이 아가씨들 저렇게 하의 실종
아, 어,
예,
그런 긴
어, 어,
추리닝이 만약에 짧았다라고 하면 정말 예, 큰
옷, 예, 예.
야,
사건이었죠.
그거 볼만했겠는데.
그 볼만, 볼만 했겠는데, 진짜.
아, 이야.
그런데 그, 그 당사자가 바로 이제 그 연예인이 된 장영란 씨.
아, 그래요?
아! 장영란 씨예요, 장영란 씨.
아니, 걔는 왜 남의 바, 바지를
그러니까 하여튼 극성이야.
그거를 얼마 전에 방송에서 만났는데 그거를 그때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거를.
어. 아, 자기가 벗겼다고?
예.
붙잡으려고 붙잡았는데, 그냥 잭팟 터진 거네, 잭팟. 어.
예.
그렇군요.
예.
어.
이야. 네.
이충희 우리 저 감독님 때는 어떻게 팬들이 어땠어요? 소녀 팬들이?
어, 저 같은 경우는 거의 하루에 팬레터를 한 천 통씩.
와, 진짜 전설 맞네요.
예. 그, 우, 우지, 아니, 아니요.
이거 뭐 확인할 길이 없다고 막 붙이고 그.
거짓말이 아니라는 게.
아,
어.
근데,
우, 우지원 선수가 최고 많이 받았을 때가
글쎄, 그거 셀 수가 없었을 것 같은데.
세울 수가 없.
셀 수 없던데요?
예.
한 사천 통이라고.
천 통이 넘는 건데.
아,
아니, 근데 저희 때는 선물이 인형,
어, 인형.
어.
아니면 그다음에 그 학,
조금 이제 업글.
하, 아, 그다음에 이제 우지원 선수 때는 뭐 어떤 선물이 좀 변했을 것 같아요.
아. 구십 년대는 어떤 거 주로 받으셨어요?
아, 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제
까마귀.
뭐 정말 실질적인 것들 있잖아요.
예.
먹는 거 맛있는 음식 같은 거나,
어, 음식을.
어, 필요한 것들.
예, 아니면 뭐 청바지, 진,
어, 야, 저, 야.
야.
아니면 뭐 남방
음.
네네, 말 모양 있죠.
같은 거, 옷 같은 것들
네.
응.
이런 것들 정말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이야.
와. 짓궂은 여성 팬 같은 건 없었어요? 최란 씨, 최란 씨 말고.
최란 씨는 짓궂지 않았죠, 뭐.
제일 짓궂었죠.
아, 그래요?
어, 어떻게 짓궂었어요, 최란 씨가?
아니, 그러니까 짓궂었으니까 이제 그만하라고 결혼했죠.
어. 어, 적극적이었구나, 최란 씨가.
결혼 뭐 하기 전까지는 제가 적극적이었고요.
음.
결혼하고 나서 이제 막 고 이제 발표 나고서부터는 이제 집사람이 더 굉장히 또 적극적이었죠.
음.
뭐 저 최란 씨가 통이 크시다고 뭐 일억 통장에 뭐 그거 뭐예요, 생일 선물.
생일 때였어요.
아, 생일 선물로 일억을 줘요? 생일 선물로 일억을 줘요?
예, 생일 때
아, 뭐야, 이거.
야.
아, 너무한다, 진짜.
아니 저 이춘희 감독님 말씀을 좀 가려가면서. 아니 백만 원도 아니고 일억을 줬다고요?
아, 갑자기 엘지에 있다가 이제 끝나고 나왔을 때 조금 이제 우울할까 봐 그때 이제 생일에 돌아오니까 저한테 뭐 기분 좋게 쓰라고
네.
이야.
통장을 딱 주더라고요. 그래서 웬 통장 한 백만 원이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저 보니까 공이 많더라고요.
음. 어.
어.
여덟 개야?
그러더니 이제 딱 보니까 일억이더라고요. 편하게 써 그러더라고요.
저도 통장을 한번 준 적이 있는데
예.
쓰긴
마이너스 통장을 주는데 빨리 갚어! 그러더라고요.
밤업소 무슨 예약까지 했다는 게.
최란 씨가.
네.
아, 이제 뭐 이렇게 생일 때 이렇게 되면요.
네.
그렇게 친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좀 어울려서 놀라고 예약을 좀 해줘요.
밤업소 통째로.
아니, 술집을?
예.
아니, 그걸 부인이 직접 예약해가지고 재밌게
오.
예.
놀다 와. 그리고 그러면서.
예, 그럼 거기서 이제 뭐 마시고 이제 노래, 이제, 이제 노래 기계 다 있으니까 놀고
어.
와. 정말 부럽네요.
그런.
이야. 우리는 또 아직도 술, 술 처먹냐?
예, 예.
이러는데
그러니까 아니, 손이나 한번 잡아봐요. 아유, 예. 그런 식으로 사시는군요.
아, 내 생일 때 오세요. <laughs> 예, 예.
아, 예, 예. 불러주십시오. 야.
꼭 가야 되겠네요.
예.
그 와이프가 여자들 이렇게 다.
때로는 또 이렇게.
야, 다음
어.
아니, 아, 아니, 그런, 아니, 그런 적이 있었어요.
생일, 언제 생일이 언제죠?
이렇게 제 친구들 이렇게 모였는데 이렇게 왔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파트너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했는데 그, 그쪽에서는 이제 집사람이 있- 있으니까 이제 못생긴 사람을 갖다 옆에 앉혀줬더니 그 제 집사람이 그러더라고.
어.
어이, 왜 우리, 우리 신랑은 왜 이렇게 못생긴 여자 놓죠? 바꿔줘. <laughs>
이야, 멋있다.
진짜 부러워하잖아 지금.
다시.
아니 다음에 저희 중이 생일날 다 모이는 거야.
그러게요. 아직 안 지났죠?
아직, 아직.
아.
십일월 칠일입니다. 아직 오동입니다.
아, 아, 올겨울은 아주 재밌겠어요.
어, 그, 그.
예.
자,
어.
다시 태어나도 최란 씨와 결혼하시겠습니까?
안 해요. 안 해요.
어?
아니, 그거는, 그거는 저희 집사람이 얘기한 거예요.
아니, 뭐, 그렇게까지 했는데. 어.
그, 그 얘기는 뭐냐면은 자기는 같이 살아봤다 이거죠.
어.
아,
남들이 살아보고 싶은 사람도 있으니까 그 사람, 나는 살아봤으니까 자기는 양보를 하겠다.
어.
자, 오늘 농구 전설 세 분 모셨는데 정말 예, 뜻깊고 어, 즐거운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팬들에게 한 말씀씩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굉장히 조금 농구 인기가 좀 침체돼 있습니다.
네.
침체돼 있는데 워낙 그 뭐 야구 인기가 너무 좋, 좋기 때문에 조금 인기 침체돼 있지만은 어, 겨울 스포츠의 또 꽃이 농구니까요.
아, 그럼요.
여러, 여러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서, 농구 팬 여러분께서 조금 더 사랑해 주시면은 좀 더 그 우리 농구인 전체가 더 좋은 경기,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음. 자, 이충희 이 전설. 네.
어, 저는 그 어린 친구들이 농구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참여, 그다음에 농구를 많이 배웠으면 하는 그런 거에 저희가 항상 그 일선에 서가지고 앞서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네.
우지원 해설위원. 네.
네, 선수 시절 동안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정말 농구 선수로서 더 할 나위 없이 좋은 시절을 많이 보냈는데요. 이제는 이제 그걸 좀 돌려드릴 시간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충희 선배님께서나 김동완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그런 꿈나무들이 많이 자라서 향후에는 우리나라 미래 정말 그 올림픽이라든지 국제대회에서도 좀 좋은 성적을 내서 좀 더 우리나라 한국 농구가 좀 더 사랑받는 그날까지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요. 아, 이 세 분이 계시니까 우리나라 농구 든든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자, 전 그런 생각을 해봐요. 김동광 씨가 말이죠. 농구계에 어떤 그 씨앗을 심었다면은 이충희 씨는 농구계의 밑거름이 되었고 그 꽃을 피운 것은 바로 우지원 씨가 아니겠나.
네. 어. 하.
어, 대한민국 농구계에 살아있는 이 전설 김동광, 이충희, 우지원. 당신은 우리의 정말 영원한 전설이십니다.
영원한 전설입니다.